튜닝을 다 마쳤습니다. 튜닝을 다 마치고 TAURUSBKO 자전거를 타고 이지베이션에 갔다 오려고 합니다.
총 거리는 총 한 20, 한 5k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가야 될 거리가. 이지베이션 본사 다 왔습니다. 일로 왔어요?
만났다.
아니 이런. 여기 받아주셨어요?
네. 요즘에 자전거 쪽으로 준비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요즘에 이제 기함급이 여러 군데서 좀 안 하고 있는데 자전거 뭐 프리미엄급 준비하신다고 들었는데 와, 이런 거 많이 준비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개구리입니다. 오늘 TAURUSBKO 자전거를 타고 그 이지베이션 본사에 한번 타고 거기까지 갔다 오려고 하고요. 튜닝을 다 마쳤습니다. 튜닝을 다 마치고 한번 라이딩 한번 갔다 오려고 오늘 쉬는 날이라서 나가고 있습니다.
TAURUSBKO 자전거 튜닝한 거고요. 요게 미등, 요게 미등이고 저쪽에도 지금 미등이 이쪽에 미등, 뒤에 미등, 그 다음에 미등이 보이고 있고요. TAURUSBKO 여기 글씨하고 명판 이렇게 작업을 했고요. 이렇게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360도 카메라도 달고 여기 이제 핸드폰 꽂는 데고 상향, 하향 라이트, 그리고 둘 다 같이 켜는 라이트 이렇게 작업을 했고요. 여기 스위치로 여기 작업을 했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제 키 박스, 그 다음에 여기 USB 3.0 이제 키 박스로 이렇게 하고 스로틀을 키면 여기가 켜집니다. 켜지고 여기는 이제 제가 만들었던 Frogfox 명판, 여기는 이제 TAURUSBKO 이렇게 작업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라이트 켜면 되고 라이트를 이제 끄고 여기 좌측 깜빡이, 자, 우측 깜빡이 이렇게 켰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제가 가방을 달아야 되는데 MTX rack bag을 오늘 빼놓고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멀리 갈 게 아니고 이제 많이 이것저것 안 가져가려고 간편하게 나오려고 왔고요. 이지베이션 본사까지 한번 지금 41.4V입니다. 41.4V고 본배터리하고 여기 본배터리가 안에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보조 배터리 여기 지금 제가 만든 27.7A, 28A 보조 배터리입니다. 그래서 13A하고 27A하고 하니까 한 40A 정도, 이렇게 36V 40A 정도로 이제 한번 갔다 오려고 합니다. 한번 라이딩해서 갔다 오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부터 이지베이션 본사까지 가겠습니다. 총 거리는 총 한 20, 한 5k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가야 될 거리가.
이제 튜닝을 다 마치고 이제 테스트 라이딩, 뭐 테스트 라이딩이라기보다는 그냥 이지베이션 본사에 놀러 갑니다. 오래간만에 이지베이션 본사에 한번 놀러 가서 본사 분위기도 좀 한번 보고, 요즘에 킥보드가 좀 많이 이제 죽었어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킥보드 많이 안 타시는 것 같은데 분위기가 어떤지 한번 가보고, 그 다음에 오늘 바람 쐬러 나가려고 나가고 있습니다. 요즘에 킥보드가 많이 죽은 것 같아요, 분위기가. 그래서 요즘에 좀 주요 정류도 좀 조용한데, 뭐 이렇게 매니아 분들 많이 타시는데 조심히 안전히 타시고, 저도 이제 킥보살롱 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지베이션 BKO, 제가 이지베이션 보험을 들었어요. 그래서 보험 들어가지고 조금 보험을 들어서 이제 자전거를 타다 보니까 조금 뭔가 마음의 안정이 있다고 해야 되나? 이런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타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완전히 시골입니다. 시골. 완전 지나서 이렇게 다 오기가 쉽지 않습니다. 본사에 거의 다 왔습니다. 이게 화성시 마동면으로 이사 오셔가지고, 자, 여기입니다. 이지베이션 본사 앞에 창고 같은 것도 생긴 것 같습니다. 이지베이션 본사 여기 다 왔습니다. 이지베이션 본사 오래간만에 왔습니다. 사장님 계셔? 사장님 차가 안 계신 것 없는 것 같은데.
여기도 막혀있네. 안녕하세요. 네, 개구리.
어, 기자님 안녕하세요.
여기 와 있어? 일로 왔어요?
아, 너무 반갑다.
아니 이런, 여기 와 다 드셨어요?
네,
아, 이쪽 와 있는지 몰랐네.
그 뭐지, 온지 한 2달 됐나?
두 달 됐어요? 나 오늘 이제 이거 튜닝 다 끝나가지고 어디 계세요? 사장님? 사장님 안 계세요?
네. 계실 건데 계시나?
오, 사람이 엄청
위에 잠시만요. 위에 가시.
많으시네. 이 인원이. 반갑습니다. 네, 처음 뵙는 것 같아요.
예.
아, 예, 개구리하고라고. <laughs> 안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아, 반장님 통화시. 여기만 해도 식구가 엄청 많네. 이지베이션 본사에 오래간만에 왔습니다. 이지베이션 본사에 오래간만에 왔는데 자전거 타고 왔고요. TAURUSBKO 자전거 타고 왔습니다. 자전거 타고 왔고, 네, 굉장히 물건도 많이 있고 준비를 철저히 하시는 것 같은데 요즘에 자전거 쪽으로 준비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요즘에 이제 기함급이 여러 군데서 좀 안 하고 있는데 자전거 뭐 프리미엄급 준비하신다고 들었는데 와, 이런 거 많이 준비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자주 보던 타우러스 제품들도 있고, 네, 멋집니다.
아, 왜요? 잘 지내요? 예, 갈게요. 자, 이지베이션 그 본사에 왔다 갑니다. 빨리 가야 돼가지고 이제 출퇴근 시간 전에 가야 되니까 네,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열심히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지베이션 본사에서 사장님이 자전거를 많이 준비하시는 것 같아요. 준비하셔가지고 이 자전거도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내리막에서는 한 40km까지 찍히는데 25km limit이 걸려 있어서 25km 이상 평지나 언덕에서는 나오지 않습니다. 킥보드처럼 이렇게 막 당기면서 가는 그런 맛은 없지만 그래도 다닐만 합니다. 안 사장님 기다리고 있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름에
여기 안산도 여기 아주 영양에 이제 다 왔습니다. 접이식 자전거라서 뭐 오토바이처럼 막 팍팍 당기고 달리고 이렇게 할 수는 없지만 350W라서 그래도 라이딩하고 자전거 타고 가는데 도움을 받으면서 달리고 이 정도는 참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 산악자전거 튜닝해서 만드는 자전거하고 함께 라이딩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튜닝이 다 끝나고 나서 이지베이션 본사 화성 마도면에 갔다 왔습니다. 요즘에 이제 킥보드가 많이 죽고 기함급 기체들이 이제 저속형 기체 뭐 이렇게 해가지고 아마 인증을 다시 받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요즘에는 이제 기함급 기체가 못 들어오는 것 같고, 그래도 이제 자전거 쪽으로 많이 이지베이션에서 준비를 하시는 것 같아요. 이것저것. 그래서 많이 여러 기체들 가지고 많이 테스트하고 계신 것을 봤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또 이지베이션에서 자전거 쪽으로 많이 노력을 해서 좋은 기체들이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 지우정밀에서도 튜닝을 그쪽으로 많이 해야 될 것 같은데, 하여튼 오래간만에 라이딩 갔다 오고, 이지베이션 본사 갔더니 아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만나고 인사도 하고 그러고 왔습니다. 아침에 나가가지고 한 11시쯤 나갔나요? 10시 반, 11시쯤 나가가지고 이지베이션 본사 갔다가 이제 왔습니다. 보조 배터리 설치했기 때문에 이제 갔다 왔고요. 이지베이션 본사에 갔다 왔고요. 전압은 37.6V, 36V가 전격인데 37.6V 남았습니다. 여기 이제 작업들을 했고, 여기다가 이제 컨버터랑 DC-DC 컨버터랑 회로 좀 넣고, 저희 여기 보면 Frogfox 명판, 반대쪽은 TAURUSBKO, 그리고 TAURUSBKO 여기 보밧입니다. 보밧에 지금 미등이 켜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TAURUSBKO 이렇게 달았고, 그 다음에 이것저것 달았습니다. 지금 배터리 전압은 36V 전격에 37.7V 남았고요. 이지베이션 본사에 36km 왕복 60km 좀 넘게 갔다가 왔습니다. 갔다 왔고 이제 들어가서 정리하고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